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수브리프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화장실이 집안의 기운과 재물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화장실을 단순한 위생 공간으로만 여기지만 풍수적으로 화장실은 집안의 운기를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 부자들의 집을 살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화장실에 절대 두지 않는 물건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 사소한 습관 하나가 부와 성공을 부르는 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화장실은 집안에서 가장 음기가 강한 공간이기 때문에 올바르게 관리하지 않으면 나쁜 기운이 퍼져나가면서 재물운이 손실될 수 있습니다. 반면 풍수를 고려하여 적절한 방법으로 화장실을 관리하면 집안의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집안 운기를 깨트리고 재물운을 흩어지게 만드는 화장실 속 금기 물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집안의 좋은 기운을 유지하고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방법까지 알게 되실 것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일. 화장실에 책이나 신문을 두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 중에 화장실에서 신문을 읽거나 책을 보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런 습관은 건강에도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풍수적으로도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책과 신문은 집안에서 양의 기운이 강한 물건입니다. 반면 화장실은 음기가 가장 강한 공간이죠. 이런 상반된 기운이 충돌하게 되면 집안의 균형이 깨지고 가족 간의 다툼이 많아지며 심리적으로도 불안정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습기가 많은 화장실에 책을 두면 자연스럽게 책이 손상되고 이는 독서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심리학 연구에서도 화장실에서 독서를 하는 습관이 점점 책을 멀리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부자들은 책을 소중히 다룹니다. 또한 책이 있는 공간은 깨끗해야 한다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화장실에 책을 두는 것은 금물입니다. 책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더욱더 화장실에서 책을 치워야 합니다. 여러분의 독서 습관과 운을 위해서라도 화장실에서 책을 보관하는 습관을 지금 바로 바꿔보세요. 이. 변기 뚜껑과 화장실 문은 꼭 닫아두세요. 여러분의 화장실을 한번 둘러보세요. 혹시 변기 뚜껑이 열려있지는 않으신가요? 아니면 화장실 문이 항상 열려있지는 않나요? 풍수적으로 변기 뚜껑과 화장실 문을 열어두는 것은 집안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저하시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화장실은 음기가 강한 공간이기 때문에 변기 뚜껑을 열어두면 그 음기가 집안으로 퍼지면서 재물운이 빠져나가고 가족의 건강운까지 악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 위생학적으로도 변기 뚜껑을 닫지 않고 물을 내리면 세균이 공기 중에 퍼져 화장실 내 모든 물건을 오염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화장실 문을 항상 열어두면 집안 전체로 습기와 악취가 퍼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부자들은 이런 작은 습관부터 철저하게 관리합니다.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변기 뚜껑을 닫고 화장실 문을 닫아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재물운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집안을 위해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삼. 화장실에 화분을 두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화장실을 꾸미기 위해 화분을 두곤 합니다. 식물은 집안의 기운을 좋게 만드는 좋은 요소이지만 풍수적으로 화장실에는 식물을 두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집안에서 재물운을 담당하는 중요한 공간이 바로 주방과 화장실입니다. 그런데 식물이 물을 많이 흡수하는 특성 때문에 화장실에 화분을 두면 집안의 재물운까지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작은 화장실에 큰 화분을 두게 되면 공간이 더 비좁아지고 습기로 인해 식물도 쉽게 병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 재물운과 건강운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화장실에는 식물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깨끗하고 정리정돈이 잘 된 화장실이 가장 좋은 풍수 인테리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사. 화장실이 너무 차갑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화장실은 혹시 지나치게 차갑지 않나요? 풍수에서는 공간의 온도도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화장실이 너무 차가우면 집안의 기운이 쇠약해지고 재물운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장실은 수의 기운이 강한 곳인데 이곳이 지나치게 차가워지면 오히려 물의 기운이 과도하게 강해져 재물운이 빠져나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차가운 화장실은 가족 구성원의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겨울철에는 적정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에 적절한 난방을 해주거나 따뜻한 색감의 인테리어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화장실이 너무 차갑다면 오늘부터 작은 변화라도 시도해보세요. 오. 곰팡이와 얼룩을 방치하지 마세요. 화장실에서 곰팡이나 물때가 보인다면 그것은 집안의 운이 막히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집안이 깨끗해야 좋은 기운이 흐르고 부와 번영이 따라온다고 봅니다. 곰팡이와 얼룩이 남아있는 화장실은 그 집의 재물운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가족의 건강까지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물때와 곰팡이는 집안의 게으름을 상징합니다. 풍수적으로 게으름은 가난과 연결된다고 보기도 하죠. 깨끗한 화장실은 부를 부릅니다. 육. 마무리. 여러분, 오늘은 화장실에서 반드시 치워야 할 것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운을 바꿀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화장실은 항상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으며 불필요한 물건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더 나은 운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여러분의 화장실에는 위에 물건들이 있지는 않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풍수 인테리어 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